자, 메린이용 보스 공략 두 번째 진힐라 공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힐라 기본적인 정보부터 살펴보면 노멀 진힐라 레벨 이백오십, 아케인포스 팔백이십, phase당 체력 이십이 조로 총 팔십팔 조, 레벨뻥은 이백오십오 렙, 포스뻥은 천이백삼십입니다. 하드 진힐라는 레벨 이백오십, 아케인포스 구백, phase당 체력 사십사 조, 총 백칠십육 조로 노멀 진힐라의 두 배입니다. 레벨뻥은 이백오십오 렙이고 포스뻥은 천삼백오십으로, 참고로 아케인포스 만렙이 천삼백이십이니까 아케인포스 만렙에다가 길드 패시브 효과로 아케인포스 삼십 이렇게 합치면 천삼백오십이 되고요. 그리고 아케인포스 만렙이 빠르게 안된다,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이제 하이퍼스탯 피씨방 훈장이나 이벤트 칭호 이런 것들로도 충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약 버프에도 있죠, 아케인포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아니지만 다른 보스들과 다르게 진힐라는 체력바 갱신 주기가 빨라서 실시간으로 체력 깎이는 게 잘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면 루시드 체력 깎이는 것과 진힐라 체력 깎이는 것을 비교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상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마스터의 진힐라 상성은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실 맞고 피하는 것 때문에 섬세한 컨트롤이 요구되는 진힐라에서 선후딜이 없는 속사 주력기를 사용한 것부터 굉장히 큰 이점이 있으며, quiver flow로 장거리 위치 지정 텔포로 빠져나가기도 좋고, concentration의 높은 상태 이상 내성으로 파바에 걸렸을 때 금방 풀리기도 하고, 비록 무적기는 없지만 실루엣 미라주가 유사 헤븐즈도어 역할을 잘 해주는 보스전이라 상성 자체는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힐라의 솔플과 파티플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진힐라는 솔플과 파티플이 극단적으로 달라지는 특이한 보스입니다. 어떻게 같은 보스가 그럴 수 있냐 하면 진힐라의 고유 데스카운트 시스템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데스카운트 시스템은 뒤에서 추가로 설명하겠습니다. 진힐라는 통나무에 비유할 수 있는데, 내가 통나무를 잘 들어도 나머지 파티원이 자기만 살겠다고 손을 놔버리면 파티가 무너지고, 반대로 파티원들이 잘하고 있는데 내가 손을 놔버리면 파티가 무너집니다. 이걸 연대 책임이라고 하죠. 그런데 솔플을 하는 경우 내가 힘이 충분히 강하다면 나 혼자만 잘하면 되니까 연대 책임의 부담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진힐라는 솔플이 더 쉬워집니다. 물론 요구 스펙은 높아지겠지만요. 진힐라의 고유 데스카운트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진힐라 보스전에 입장하시면 본인 캐릭터에 영구적으로 회복 봉인이 걸립니다. 물약과 회복 스킬, 흡혈 스킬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인물 한정 꼼수 스킬로는 미리 쓸만한 hyperbody를 쓰고 들어가서 위급할 때 우클릭으로 쓸만한 hyperbody를 꺼서 남은 체력의 퍼센트 비율을 올리는 기상천외한 방법이 있지만 초심자가 하기에는 정신없을 테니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진힐라에서 회복하기 위해선 제단을 해제해서 잠시 동안 회복 봉인을 없애고 물약을 먹어야 하는데 제단을 소환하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진힐라 맵 배경에는 여러 정보들이 나타나 있는데 가운데 촛불이 있습니다. 이 촛불은 입장한 파티원 수에 따라서 다르게 생기는데 이 촛불에 불이 전부 들어오면 맵의 랜덤한 위치에 제단이 소환됩니다. 그럼 어떻게 촛불에 불을 붙이느냐? 맵에 나오는 붉은 실을 맞으면 데스 카운트 해골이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촛불에 불이 켜집니다. 실을 맞아야 하는 개수는 파티원 전원의 데스 카운트를 반으로 나눈 숫자에서 반올림한 개수만큼, 그러니까 솔플 기준으로 봤을 땐 처음 데스 카운트가 다섯 개니까 오를 이로 나누면 이 점 오, 그걸 반올림해서 삼, 그러니까 실을 세 번 맞아야 제단이 소환됩니다. 그리고 본인 데스 카운트 초록색 해골이 전부 빨간색이 되면 즉시 아웃당하고요. 이걸 실카웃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일정한 주기로 진힐라가 화면을 꽉 채우면서 낫베기를 하는데 이때 빨간 해골이 있으면 진힐라가 빨간 해골을 영구적으로 뺏어갑니다. 그럼 데스 카운트가 두 개가 남으면 반으로 나눴을 때 일이니까 실을 한 번만 맞으면 제단이 소환되고, 초록색 해골이 한 개만 남으면 실을 맞는 즉시 실카웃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단을 못 풀어서 회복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고, 이 상태를 외줄이라고 부릅니다. 진힐라 파티격에서 본인이 외줄 상태가 되면 거의 아무것도 못하고 도망만 다니게 되는 거죠. 낫베기 타이밍은 맵 배경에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면 나오는데 맨 처음 낫베기는 무조건 이칠일사, 남은 시간 이십칠 분 십사 초이고 그 이후부터는 진힐라의 남은 체력 퍼센트에 따라서 주기가 변하는데 예전엔 이걸 모래시계만 보고 하거나 외부 타이머를 통해서 알았는데 이제는 게임상에 낫베기 타이머가 존재해서 타이머만 잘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진힐라에서 회복을 하기 위해 본인의 데카인 초록 해골을 걸어야 하는, 파티원의 생존을 위해 목숨을 걸고 위태로운 상황을 계속 버텨야 하는 어려운 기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진힐라에 도전하기 전에 옵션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스킬 이펙트를 최소로 낮춰주세요. 진힐라의 공격 모션은 실루엣을 통해서 볼 수 있다고 해도 내 스킬 여러 개가 겹치면 실이 안 보여서 참사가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레지링크를 빼주세요. 죽은 뒤 무적 시간을 부여해주는 레지링크는 부활 후 빠르게 실을 맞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오히려 방해 요소로 작동합니다. 펫 물약은 최대로 설정해주세요. 진힐라에서 상시 물약 봉인 때문에 별도의 물약 쿨 타임이 없습니다. 그러니 제단을 풀고 잠시 동안 물약을 계속 먹을 수 있어서 초합 보디 같은 패턴을 맞아가며 살 수 있습니다. 이 사전 설정들은 진힐라에서만 유효하니 진힐라를 잡은 뒤에는 까먹지 말고 원상태로 돌려놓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녹화본을 보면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일, 이, 삼, 사 phase 공통으로 나오는 패턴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phase 공통으로 나오는 패턴들에는 속박, 일명 파바라고 부르는 건데 파란색 물결을 앞으로 뿜으면서 이제 내 캐릭터가 움직이지 못하게 속박을 거는 게 있고, 모션을 취하면서 파란색 기운이 모이죠. 이게 파바인데 이렇게 위점을 통해서 피할 수 있습니다. 한번 속박 거는 거 모션 한 번, 밀치는 거 한 번, 판정이 두 번 일어나기 때문에 위점으로 피하려면은 타이밍에 맞게 이렇게 두 번 뛰어야 됩니다. 그리고 진힐라의 반대편으로 가면 쉽게 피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도 그냥 진힐라 기준으로 살짝 반대편만 있으면 맞지 않습니다. 자, 여기 맞은 장면이 나오는데, 자, 지금 파란 bind를 딱 맞았고 행동이 불가능해지고요. 연타로 나오는 밀치기를 이렇게 맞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속박 걸린 것도 상태 이상 판정이기 때문에 그 용사의 의지로 상태 이상을 무시하거나 아니면 상태 이상 내성이 높으면은 일찍 풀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공격을 하면은 여기 concentration이라는 패시브 효과 보이죠? 이게 오십에서 쭉쭉 스택이 차요. 최대 백까지 올라갔다가 이게 기본 상태 이상 내성 플러스 백인 거예요. 그럼 백, 백사십 몇인가 백이 넘어가는 수치인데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자, 상태 이상 내성 스택이 올라갔을 때 파바를 맞아볼게요. 자, 파바 맞았죠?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바로 밀치기까지 맞습니다.
돌아가자.
근데 파바가 걸리고 파바 다음에 밀치기가 나오기 전까지 잠깐의 그 영 점 일 초, 영 점 이 초 잠깐의 순간이 있는데 그때 이 상태 이상 내성으로 빨리 풀리고 키버플로우로 이렇게 빠르게 탈출을 할 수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래서 상태 이상 내성이 진힐라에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잡몹을 소환하는 게 있는데 이 잡몹은 살아서 움직이면서 플레이어 주위로 왔을 때 파란색으로 터지면서 공격하는 게 있고, 이렇게 죽었을 때 시체 상태로 이 위에 올라가면은 데미지를 입는 시체 상태가 있는데 살아있다가 시체 상태 됐다가 또 살아있다가 또 잡아야지 사라지고요. 이 잡몹들이 주변에 붙어 있으면서 계속 체력을 깎아먹기 때문에 arrow platter를 설치해서 자동으로 잡히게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맵에 랜덤하게 독구름이 생긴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독구름인데, 그리고 독구름도 이 안에 서 있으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피해줘야 되고요. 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진힐라는 실을 맞는 것도 중요하고 피하는 것도 중요해요. 둘 다 잘해야 되는데, 자, 이천이십 년도에 메이플 인벤에 올라온 굉장히 유용한 자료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실이 나오는 모든 위치를 다 보여준 건데 안전지대가 있어요. 보통 파티격으로 하면은 오른쪽 끝에서 많이 극딜을 하거든요. 여기 실이 떨어진 위치를 보면은 오른쪽이 공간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여기서 진힐라한테 bind를 걸고 극딜을 많이 하는데 문제가 뭐냐, 진힐라가 이쪽으로 텔포를 탔는데 여기서 파바를 쓰거나 뭐 초합보디 뼈파동을 쓰거나 하면은 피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근데 보우마스터한테는 quiver flow가 있기 때문에 다른 위치에다 quiver flow를 깔아놓고 여기서 딜을 하다가 어, 위험하다 그러면은 quiver flow로 뿅 하고 후퇴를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주로 사용하는 위치가 여기인데 이 왼쪽 모래시계 아래 지금 이 사진으로 보면은 아, 무적자리 되게 많네, 이 피하기 쉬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실 떨어지는 위치 이렇게 실루엣이 보이는 게 떨어지기 직전에만 보이고 평소에는 안 보이죠. 그래서 이 위치를 좀 기억하는 게 처음에는 어려워요. 근데 이 모래시계 같은 경우에는 모래시계 아래라는 기억하기가 되게 쉽잖아요. 그리고 이 공간도 되게 넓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주로 제가 quiver flow를 설치를 하는데 뭐 꼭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뭐 취향껏 가운데다 해도 되고 뭐 오른쪽에도 해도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자리가 기억하기도 쉽고 공간도 넓고 해서 여기다가 쓰고, 반면에 왼쪽 끝은 잘 보시면은 실이 이 맨 끝에 있기 때문에 캐릭터가 완전히 끝에 붙어 있으면 이 실에 맞아요. 그래서 벽에서 약간 떨어져 있어야 안 맞기 때문에 어 뭐 임시로 피하긴 좋은데 약간 실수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여기에 서 있는데 내가 뭐 고근 날라온다고 고근을 피하느라 이 왼쪽으로 엎드렸어. 그러면은 캐릭터의 피격 판정이 이렇게 납작해지면서 이 왼쪽 실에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유의를 해야 되고, 뭐 어디에서나 엎드리면은 캐릭터 판정이 이렇게 길쭉한 판정에서 이렇게 아래로 수직에서 수평으로 길어져서 실을 맞을 위험이 있다는 거. 오른쪽 끝에는 이 끝에 실 판정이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괜찮은 위치가 이 가운데 바위가 있는데 가운데 이 부분 바위의 한가운데도 괜찮고 바위의 왼쪽 그리고 바위의 오른쪽 넓이가 그나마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기억하고 하시면 되고, 이 오른쪽 모래시계 아래는 공간이 되게 좁아요. 거의 간신히 캐릭터 하나 들어갈 그 크기라서 위급할 때만 쓰고 되도록이면 이 자리는 안 쓰는 게 좋고요. 그리고 위점을 사용할 때 이 실이 완전히 수직으로 있는 게 아니라 비스듬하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서 위점을 하면은 이 위쪽은 넓어서 괜찮은데 위로 갈수록 좁아지는 구간이 있어요. 이쪽에서 안전지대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다가 위점을 했는데 이 실이 이렇게 좁아지면서 위점 하다가 맞을 수도 있으니까 위점 하는 것도 높이를 어떻게 할지 그런 것도 생각을 해가면서 위점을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무분별한 위점은 안 좋다. 자, 블링크 활용하는 장면인데 지금 제 캐릭터 여기 있고 진힐라 왼쪽으로 파바를 쓰려고 하고 있죠. 그럼 파바를 피하려면 위점을 하든가 아니면 뒤로 가거나인데 위쪽에서 뭔가 파편이 날라온다거나 위점을 하기 애매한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진힐라의 뒤로 가야 되는데 뒤에 지금 실이 나올, 나오겠죠. 이때 블링크를 어떻게 쓰느냐. 블링크가 원래 땅에서 그냥 누르면은 랜덤한 위치로 텔포하는 건데 공중에서 쓰면은 잠깐 동안 채공할 수 있죠. 보호마스터한테 돌진기도 없고 이제 후방 이동 스킬도 없기 때문에 이런 스킬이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더블 점프를 하자마자 이 안전한 공간에서 블링크로 급제동을 하는 거예요. 이걸 뚝떨컨이라고 하는데 뚝 떨어지는 컨트롤. 그래서 이렇게 가서 블링크로. 요게 초보가 하긴 좀 어려운데 익혀두시면 진짜 유용합니다. 점프 블링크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공통적인 패턴들은 얘기를 했고 실전으로 제대로 치는 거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초반 첫 극딜에 최대한 딜을 많이 우겨넣기 위해서 항상 마왕발록에 갑니다. 일단 특수코어를 잠깐 빼놓고 마왕발록에 들어가서 이제 에키카 스택이랑 폭시 난사모드 스택 칠십오, 오십, 오십 다 채우고 나서, 자, 그리고 다시 특수코어. 자, 일단 스타트 하자마자 저는 항상 이 자리에 quiver flow를 놓고 시작해요. 여기다 놓고 바로 오른쪽 구석으로 갈 거라서 오른쪽 구석으로 갔다가 뭔가 진힐라가 억가를 시작한다 그러면 이쪽으로 텔포 타서 도망칠 수 있게끔 그런 안전장치로 미리 깔아놓고요.
네 영혼은 다른 것들과 어떻게
그리고 시퀀스가 나오기 전에는 버프 거는데도 꽤 오래 걸려서 거기서부터 생긴 습관인데 뭐 지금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지 한번 볼까?
자, 그리고 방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잡몹이 여기 나오자마자 죽어서 시체가 여기 깔렸는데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
갑자기 시체가 이쪽으로 텔포를 하죠. 이 약간 버그인데 네, 굉장히 불편한 버그고요. 내가 오른쪽 끝에 왔는데 하필이면 이제 극딜을 하려 하는데 독구름이 여기 깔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잡몹이 여기서 죽어서 잡몹 시체가 여기 깔렸을 때, 그럴 때 이제 quiver flow로 빠르게 빠져나와야 되니까 quiver flow를 깔아 놓는 거예요.
여기야 피닉스.
자, 여기서 먼저 오리진을 쓰고
내 목 놓치지 않아.
자, 오리진 썼으면 이제 폭풍의 시랑 에키카 켜서 딜을 하면 되는데, 내 시선이 어디를 봐야 되느냐, 일단 여기서 실을 안 맞게 실을 계속 주시하면서 origin bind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봐야 돼요.
햇빛이 그리울 거야.
보통 이쪽 bind를 보죠. 구십일, 구십.
햇빛이 그리울 거야.
딱 구십 됐을 때 바로 에르다노바로 bind를 이어주죠. 빨리 안 이으면 진힐라가 또 텔포트 하면서 시간 끌기 때문에 빠르게 걸어주는 게 좋고요.
폭풍의 분노. 피해봐. 햇빛이 그리울 거야.
자, 그리고 슬쩍슬쩍 멀어지면서 실을 피하고, 이거는 구석에 오래 있는 것 자체가 그다지 좋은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일부러 조금씩 빠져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체력이 벌써 한 줄을 다 까서 이 페이지가 됐는데, 일 페이지에서는 그 찍기가 있죠. 찍기. 그 찍기는 피하려면은 높게 위점을 뛰거나 거의 이 정도까지 멀리 떨어져야 피할 수 있어서 굉장히 까다로운데, 이제 이 페이지부터 나오는 고근 날리기, 이렇게 진힐라가 모션을 취하면서 양 옆으로 고근을 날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낫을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한번 치면서 양쪽으로 고근이 날아가는데, 이 공격 범위가 양쪽이랑 위쪽이랑 좀 있는데, 이게 또 높이 위점을 뛰거나 아니면 멀리 떨어지거나 아니면 진힐라 뒤에 딱 붙거나 이 방법들이 있거든요. 지금은 좀 복잡해서 맞았는데, 이렇게 상황이 좀 그지 같다 싶으면은 큐브 플로우로 빠져나와야 돼요. 그리고 제가 늘 애착하는 자리, 모래시계 아래에다가 큐브 플로우를 놓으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좀 애매해서 위점으로 고근을 피했고요. 자, 여기다가 재설치해놓고, 자, 이게 뼈파동인데 초합 보디라고 하거든요. 초록색으로 찍으면은 앞이 안전지대고 보라색으로 찍으면 뒤가 안전지대예요. 근데 너무 딱 붙으면 또 판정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요 정도 요 정도 크기가 안전지대고, 그래서 걸어서도 충분히 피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잘 피하시면 되겠고, 또 고근 날리기 나오죠. 이게 애매한 거예요 지금. 자, 찍자마자 지금 실 나오려 하는데 고근 날리기 하죠. 그럼 얘 진힐라 바로 뒤까지 붙을 타이밍이 없는데, 이럴 때 이제 어쩔 수 없이 위점을 하는 거예요. 무적이 없으니까. 그럼 체력이 얼마 안 남았죠. 그러면은 이 실을 미리미리 맞아야 돼요.
자, 기다리면서 시드 링 스위칭 해줬고요. 진힐라를 오른쪽에 오게끔 유도를 해놓고 난 왼쪽으로 텔포.
저쪽인가?
그리고 텔포 할 때마다 제가 Quiver Flow를 재설치하는데 얘가 Quiver Flow가 지속시간이 이 분이잖아요. 이 Quiver Flow를 재설치하는 거를 습관화하지 않으면 까먹어요. 그래서 나는 Quiver Flow 여기 깔았는데 나중에 쓰려고 보니까 이게 지속시간이 끝나서 텔포가 안되고 이 자리에 설치가 돼버리면 굉장히 낭패죠. 그러니까 텔포를 할 때마다 재설치를 바로 해서 갱신을 해주는 이걸 습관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 실 맞아주고요. 다섯 개 중에 빨간 해골 두 개니까 하나 더 맞으면 이제 양초 세 개가 다 켜져서 제단이 나오겠죠. 자, 이러고 제단이 나왔는데 제단이 나왔다고 무작정 뛰어드는 게 아니라 좀 상황을 보고 안전하다고 판단이 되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실이랑 독구름이랑 둘 다 있어서 살짝 기다려 보는데 진힐라가 이쪽에 오죠? 이럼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지금 상황이. 독구름 여기 있고 잡몹 얘 가까이 가면 터질 거고 진힐라 지금 파바나 고급 날리기 쓸 건데, 그래서 일단 한번 빠지죠. 파바 쓸 것 같았으니까 빠진 거예요. 자, 그리고 일부러 오른쪽으로 와서 오른쪽으로 텔포를 유도해요.
저쪽인가?
요, 오른쪽으로 유도해놓고 나는 왼쪽으로 가서 풀면 되는데, 이 잡몹 시체 있죠. 잡몹 시체 좀 조심해야 되는데, 그 제단 푸는 게 채집키로 푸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난 채집키는 죽었다 깨나도 스페이스바를 써야겠다는 주의여서 스페이스바를 양손으로 우다다다닥 치거든요. 물론 채집키를 다른 쪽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컨트롤에 하시는 분들은 왼쪽 컨트롤 키가 있고 오른쪽 컨트롤 키가 있잖아요. 그 두 개를 동시에 누를 수도 있고, 뭐 시프트도 동일한 개념으로 왼쪽 시프트랑 오른쪽 시프트를 동시에 누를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페이스바를 선호한다. 자, 이제 첫 극딜을 하고 이 남은 시간이 극딜 쿨 타임이 돌고 나면은 이게 사십 초가 안 남아요. 이게 남은 시간이 납빼기까지. 그러면 내가 극딜 쿨 타임 돌자마자 쓰면은 극딜 하다가 납빼기가 와서 극딜이 중간에 끊기겠죠. 어쩔 수 없이 기분이 나쁘지만 이 납빼기가 나올 때까지 극딜이 돌아도 그냥 기다립니다. 자, 이게 고근 날리기 모션인데, 모션 나오자마자 제가 진힐라 뒤에 딱 붙어 있죠.
그럼 이렇게 날려도 안 맞죠. 이것 때문에 진힐라에서는 인파이팅 포지션, 그러니까 딱 붙어서 싸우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이 고근 날리기도 피하기 쉽고, 왼쪽으로 파바를 날려. 그럼 오른쪽으로 살짝 움직이면 되고, 이 오른쪽으로 파바를 날려. 그럼 난 왼쪽으로 살짝 움직이면 되고, 얘가 초합 보디를 쓴다? 또 살짝 움직이면 되고, 살짝 살짝 움직이면 되는데, 내가 아웃파이팅으로 이렇게 멀찍이 떨어져 있다. 갑자기 이쪽에다가 뭐 이쪽 바라보고 초합을 쓴다. 그럼 난 이만큼의 거리를 점프 점프해서 가야 되니까 맞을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인파이팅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또 오른쪽 보고 고근 날리기 하는데, 그럼 왼쪽으로 가서 딱 붙으면 되죠. 자, 이렇게 피했고, 자, 또 고근 날리기 하는데 하필이면 여기에 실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어려운 건데 타이밍을 굉장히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실이 나오는 거를 피하자마자 다시 들어가서 진힐라 딱 뒤에서 고근 피하기. 다시 한번 볼까요? 실 나오는데 실 피하고 고근 피하고, 이렇게 딱 붙어 있으니까 평딜 되게 많이 잘 넣죠. 자, 고근 피하기 또 딱 붙어서 피하고, 자, 보디 이렇게 걸어서 피하고, 파바 또 뒤로 가서 피하고. 이거는 지금 낫베기까지 시간이 십삼 초밖에 안 남아서 비상사태죠. 빨리 풀든가 아니면 데카 하나를 소비를 하든가 해야 되는데, 일단은 보디, 보디를 한번 피해주고, 자, 이제 실을 빨리 풀어야 되니까 제가 용사의 의지를 써서 실을 맞았어요. 이 실을 맞으면은 잠깐 동안 경직이 걸려서 움직여지지 않거든요. 그 경직을 없애기 위해서 미리 의지를 쓰고 맞는 건데, 이렇게 실이 근처에서 땅땅 하고 떨어지는 거를 의지를 켜고 맞으면은 두 개를 연속으로 맞을 수 있죠. 그래서 용사의 의지랑 에르다의 의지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이제 세 개 됐으니까 재단 나오고 풀고, 파바를 어쩔 수 없이 지금 당장 워닝 떠서 십 초 미만이면 워닝이 뜨는데 당장 풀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달려드는 거예요. 그랬는데 자, 지금 여기 나오는 실을 간신히 이동해서 피했죠. 하지만 파바를 맞았는데 속박이 지금 상태 이상 내성 이 concentration에 의해서 금방 풀리자마자 이 밀격을 안 맞으려고 quiver flow로 탈출하는 거고요. 탈출하자마자 quiver flow 재설치해주고, 그래서 뭐 우여곡절 끝에 첫 번째 낫베기, 일단은 데카를 다 유지를 했고, 자, 이제 체력이 세 번째 줄로 들어가면서 삼 phase가 되면서 사령스우가 나오죠. 이 사령스우는 진힐라가 소환하는데 쿨 타임이 없어요. 그러니까 죽으면 또 소환하고 죽으면 또 소환하고 연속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 일반 스우처럼 밀격을 하는데 밀격을 맞아서 이렇게 연계적으로 실을 맞거나 아니면 밀격 맞고 또 파바 맞고 연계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스우는 발견한 즉시 죽여주는 게 좋고요. 자, 지금 이제 납배기가 삼십 초 남았는데 삼십 초면은 이제 실 관리를, 데카 관리를 하면서 이제 납배기 이후에 다음 극딜을 슬슬 준비해야겠죠. 이 시드링 스위칭하는 직업은 시드링 스위칭할 때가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안전을 확보한 다음에 스위칭을 해야 돼요. 지금도 오른쪽으로 진힐라를 유도시켜 놓고 난 왼쪽으로 와서 스위칭을 하는 거죠. 처음엔 이 실 맞고 피하는 게 되게 어려울 거예요. 완전히 마찰력이 최대라서 이게 딱딱 멈추는 게 아니라 더블 점프 하면서 오면은 뭐 살짝 미끄러져서 실에 맞기도 하고, 실을 맞고 피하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돼요. 자, 이제 극딜을 해보려 하는데, 자, 초합 먼저, 아, 초합을 bind로 캔슬했네요. 이 바위의 오른쪽, 여기도 굉장히 실 간의 간격이 큰 안전지대죠. 그래서 여기 극딜을 하는 거고, 자, 극딜을 하는 중에도 이 실이 잘 피해지는지 계속 확인해야 됩니다. 이제 사 phase에 진입을 했는데 이제부터 사령 데미안이 나올 거예요. 자, 바로 나왔죠? 사령 데미안 같은 경우에는 밀격이랑 위에 올라가서 찍기를 하기 때문에 얘도 나오는 즉시 수마냥 죽여줘야 되고요. 자, 보디면 여기 딱 붙어 있어서 금방 피하죠. 보디가 나오는 도중에도 실에 안 맞게 실을 계속 봐야 돼요. 자, 방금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실 안전지대인데 실 때문에 파바 나오는데 뒤로 가기 애매하다? 그럼 위점을 하는 거죠. 위에 안전한 게 보이니까. 위점하고 위점하고 착지했다가 또 위점을 해도 되는데, 위점했다가 떨어질 때 retreat shot을 통해서 꺾어서 떨어지면은 바로 뒤잡기가 편하죠.
가뿐하게.
그래서 retreat shot도 활용하는 편입니다. 자, 고근 날릴 때 뒤에 붙어라.
자, 추업은 앞으로. 이제 추업이 나오고 있는데 또 실이 나오죠. 이런 게 되게 겹쳐서 나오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이거 피할, 실 피하려고 오른쪽으로 걸어가죠. 그리고 걸어가는 도중에 또 고근이 나와서 뒤에 딱 붙을 타이밍이 없으니까 위점을 시도하는 거고요. 다시 볼까요? 추압 나오고 실 피하고 고근 나올 때 위점을 피하고, 이런 게 바로바로 판단이 돼야 돼요. 어 어쩌지 어쩌지 하면은 바로 그냥 실 맞고 피 까이고 데카 날아가고 그런 거라. 근데 뉴비가 그런 걸 어떻게 하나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진힐라 공략을 해봤는데요. 진힐라가 환산 배율 백 퍼센트 정도는 진짜 장인들 중에서도 진짜 잘한 분들, 그런 분들이 극한으로 쳐야 백 퍼센트가 가능하고요. 사실 백오십 퍼센트도 굉장히 잘하는 편이에요. 이백 퍼센트가 이제 주간 보스로 매주 잡는데 좀 힘들게 잡는 편. 뉴비분들, 메린이 분들은 아마 직접 해보시면 삼백 퍼센트도 힘들 거예요. 삼백 퍼센트도 좀 어느 정도 숙련이 돼야 슬슬 깨지는 스펙이고, 그리고 진힐라 정말 어려운 보스 맞습니다. 이제 아케인 리버 보스 중에서 검은 마법사 바로 직전, 검은 마법사 수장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검은 마법사 입장 재료가 하드 진힐라를 처치해서 나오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보스 맞고, 본인이 너무 못한다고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연습하면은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오래 버티기 정말 힘든 보스거든요. 오래 걸린 스펙이면 오래 걸린 스펙일수록 정말 어렵습니다. 체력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이 낫베기 주기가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평딜 뭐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또 낫베기 오려고 하니까 또 실관리해야 되고, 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 제가 어, 루시드랑 데미안을 한다고 했죠. 마침 또 삼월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데미안의 패턴 완화가 된다고 해서 마침 또 타이밍이 괜찮죠. 바뀌는 김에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면서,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